야, <laughs> 무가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. 물김치가 다 돼가지고 이제 물김치를 좀 담으려고 뽑습니다. 근데 무가 아이고야, 땅에서 이제 <laughs> 무가 너무, 이거는 엄청 크다요. 무가 잘 자랐어요. 요즘 잘 자라가지고 열무김치를, 물김치도 담고 그 짭짤한 김치도 담아야 되겠어요. 지금은 뭐 열무를 <laughs> 가리고 있습니다. 야, 지금 너무 덥습니다. 나무 그늘에서 하건데 발바닥이 너무 뜨거워요. 햇빛이 들어와가지고는. 이야, 열무가 그래도 좀 자라서 병이 든 거는 좀 절제를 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다들 뭐 하고 계신가요? 지금 휴가철인데 맞죠? <laughs> 저희 집에는 지금 공사한다고 그래도 이 더운 날 오셔가지고 공사해준다고 감사하네요. <laughs> 집에 이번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는 집 천장에 물이 새고 그래가지고 바닥에 <laughs> 난리가 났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공사를 한다고 지금 바쁩니다. 무가 봐봐요. 지금 이렇게 무가 들어가면 이 무가 되게 맛있어요. 저희 아이들은 물김치 참 좋아하거든요. 물김치 좋아하고 짭조름한 김치 있잖아요. 열무김치. 그래서 물김치는 국물을 좀 많이 하고 <laughs> 이 김치들은 그냥 이 연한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물김치 담을 때 쓰면 좋겠죠. 열무가 다 병이 들어서 못 쓸 것 같았는데 막판에 살아나더라고요. 그 뭐더라? 그 계란 노른자하고 소주하고 기름 있잖아요. 못 쓰는 폐식용유도 괜찮대요. 일반 식용유는 아깝잖아요. 폐식용유를 못 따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이렇게 믹서기에 있잖아요. 많이 갈면 그때 어떤 분이 얘기해 주시대요. 갈아가지고 하면 거기다 물을 섞어서 희석해서 하면 돼요. 희석해서 하면 천연 농약이 된다고. <laughs> 근데 막 어떤 건 잘 되고 어떤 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때 이거 한번 뿌려줬더만 조금 낫네요. 근데 이게 완전히 다 죽어갈 때는 뿌려도 소용이 없겠죠. 조금 힘들 때 이렇게 뿌려주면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<laughs> 소소한 날들을 봐주시는 많은 분들이, 아이고, 이 아줌마는 맨날 <laughs> 맨날 올려가지고는, 맞죠? 재밌어요. <laughs> 네, 정말 이렇게 소소한 데서 기쁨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할 게 많은데 이제 방학이라서 이제 일을 안 하니까 조금 낫습니다. 8월 한 달 동안은 무급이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일용직이어서 3시간 정도 일하니까 뭐 일 안 하면 돈이 안 나오겠죠. 8월 한 달에 이제 돈이 안 나오는데 또 고마운 분께서 꿀을 주문해 주셔서 한 달에 제가 알바하면 한 달에 보통 다 하면 한 70만 원 정도 되거든요. 한 달에 한 3시간 정도. 한 20일 정도 잡으면 뭐 한 80만 원 정도 되는데, 20일 다 안 할 때가 많죠. 보통은 저는 70만 원 정도 받거든요. 그러니까 한 달 알바비보다 더 많이 들어왔어요. 사실은 뭐 <laughs> 올해는 벌을 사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냥 뭐 거진 얼마 안 돼요. <laughs> 올해 처음으로 벌을 샀거든요. 제때 벌을 약 구제를 해줘야 되거든요. 작년 같은 경우는 제가 그 뭐더라, 개미산 있잖아요. 그걸 한 번도 구제를 해주지 않았거든요. 올해는 벌 이렇게 키우면 벌들이 이제 너무 이제 여름에, 한여름에는 애들 산란이 잘 안 되니까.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보니까 벌을 지금 한 2매, 3매 되는 분 있잖아요. 그분들은 뭐 많이 안, 벌들이 많이 안 돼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잘 키우시더라고요. 정말. 벌을 잘 키워요, 진짜. 야, 또 하늘에 구름이 가려졌나 봐요. 지금 또 시원합니다. <laughs> 다른 데는 태풍이 또 와가지고 난리인데 맞죠? 중국에도 지금 난리고 일본에도 지금 난리고 우리나라는 폭염 때문에 난리고 맞죠? 아이고. 8월 7일이 입추예요. 입추가 되면 좀 나을 것 같아요. 지금 우리 집 지금 공사한다고 소리가 막 나죠? 재밌네요. 일 틀어막 하니까 더 <laughs> 힘들지가 않아요. 그 있잖아요. 그 뭐고 할머니들이 두세 분이 모여가지고 고구마 줄기 까고 하잖아요. 그러면 얘기도 하면서 까니까 재밌잖아요. 라이브 틀고 하니까 라이브 같은 경우는 좀 그래요. 왜냐면 제가 작동하는 걸 잘 몰라서 보는 게 깝깝하더라고요. 예, 차라리 이거 틀고 하니까 편하네요. 열무가 이리 싱싱합니다. 오늘 아침에는 그 집에 있는 어묵 있잖아요. 어묵. 어묵국 끓여가지고 아이들하고 같이 먹었어요. 아이고. 오늘 아침에 뭐더라, 항공방제한다고 밤산에. 저희는 또 저희 집 바로 밑에 있어서 조금 양봉장이 괜찮은데 밤산 근처에 있는 분들은 또 좀 힘드시더라고요. 집에 얼갈이 배추도 요렇게 자랐어요. 잘 자랐죠? <laughs> 얼갈이도 잘 자랐습니다. 이게 열무김치 담을 때 얼갈이도 약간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요. 시원하고 맛있어요. 저는 물김치 담을 때 보니까 아는 언니가 찹쌀가루를 좀 주셨거든요. 그래가지고 찹쌀가루를 풀고 거기다가 소금을 있잖아요. 소금을 같이 넣고 팔팔팔 끓이거든요. 그러니까 괜찮더라고요. 어떤 분들은 소금 이거 있잖아요. 열무 있잖아요. 열무를 이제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소금에 물 절이잖아요. 소금에 이제 간치 않잖아요. 그 간 물 가지고 이제 간 한다는데 또 어떤 분들은 그게 뭐라더라, 약간 쓴맛을 그렇게 기운 뭐 깨끗한 맛이 안 난다고 안 쓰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소금으로. 무가 제법 있어요. 무가 <laughs> 땅속에서 무가 이제 무가 약간 썩으려고 하더라요. 이제 땅이 막 워낙에 열이 받치니까 무가 썩으려고 해요. 아이고 아이고, 아직까지 좀 더 가려야 됩니다. 많이 가렸는데도 불구하고 더 가려야. 풀매는 건 다 조금 이제 보류해놨어요. <laughs> 비가 오고 나면 땅이 조금 좀 낫거든요. 그때 뽑을까. 낫을 가지고 먼저 베고 많이 자랐을 때는 베고 뽑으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. 베 가면서 배. 이런 건 보들보들해서 맛있겠다. 맞죠? 다들 요새 뭐 해먹고 있나요? 가지가 근데 생각으로 가지가 팍팍 안 자라더라고요. 가지가 원래는 막 너무 잘 자라가지고 막 가지가 막 지지들을 막 해주고 해야 되는데 막 쓰러지고 해야 되는데 가지가 지금 열매가 안 열려요. 막 그러는지. <laughs> 올해는 가지가 잘 안 되네요. 오이는 이제 탄력 받아가지고 오이가 엄청나게 많이 땄어요. 지금 아침에 6개, 7개 땄어요. 오이 한 개 빼먹고 <laughs> 아침 목이 말라가지고는 오이 빼먹고. 시골에서는 조그맣게 이제 해먹으면 요리를 잘하는 사람이 시골에 오면 더 좋겠죠. 근데 뭐 김치는 잘 삭고 하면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이번에 진짜 물김치 맛있었거든요. 비트를 조금 넣었는데 비트 색이 워낙에 강하니까, 야, 어제 우리 아이들이 진짜 좋아하거든, 비트 국물요. 아빠 어제 국수를 좀 많이 삶아가지고 아빠도 먹고 아이들도 먹고 시원하게 많이 맛있게 먹었어요.
이제 이거 다 하고 나면 깨끗하게 씻어가지고, 씻어놨다가 씻어가지고 이게 여기 물이 나오거든요. 이거 씻어서 강가에 치놓고 나서 가야 돼요. 그래야지 부엌이 좁아서 저희 집 부엌이 작거든요. 여기 보세요. 아침에 딴 오이입니다. 오이가 엄청나게 많아요. 이거 이제 열무 씻으려고 <laughs> 준비하고 있어요. 가려도 열무를 씻어 보겠습니다. 보세요. 열무가 이렇게 깨끗하게 씻었습니다. 한 번 더 씻으려고요. <laughs> 물이 되게 시원해요. 지금 물이. 저희 집 물이 엄청나게 시원하답니다. 보세요. 방아가 잘 자라있고 나리꽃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. 나머지는 다 이제, 아이고, 우리 수압이 그래도 이 정도면 센 것 같아요. 맞죠? 잘 나오죠? 지하수예요, 지하수. 그래서 시원하답니다. 깨끗하게 두 번 정도 더 씻어가지고 한 번 이제 한 번 씻었거든요. 두 번 씻고 세 번 씻고 나서 이제 소금에 절여놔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열무김치를 절인 거를 일부는 그 뭐고 물김치 담고 오늘은 이제 뭐고 열무김치 담으려고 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양념 물김치 담을 때 육수가 좀 더, 육수가 아니고 <laughs> 풀 끓여놓은 게, 찹쌀 풀 끓여놓은 게 좀 찹쌀 그거 끓여놓은 게 있어서 이번에 좀 자박하게 해서 물김치도 좀 먹으면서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저 앞전에 보니까 어떤 분이 너무 많이 이게 이렇게 버무리면 풋내가 많이 난다고 아무래도 조금만 이렇게 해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뒤적거리고 나서 담아 놔려고요. 이렇게 하면 국물도 자작해서 이게 밥 비벼 먹을 때 같이 넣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야, 다 이제 양념을 해놓고 나니까 쉬워요. 그래서 자작하니까 이 국물도 떠먹고 해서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고춧가루는 여름에는 고춧가루를 많이 넣는 게 아니래요. 우리 저번에 빨간 고추가 있어가지고 빨간 고추를 갈아 넣으니까 색깔이 곱네요. 모두들 안녕. 감사합니다.